내 친구, 잠깐. 얘 친구야. 왜? 있잖아, 내가 너한테 차를 선물해줄까? 차? 응. 음, 차라. 그래. 근데 갑자기 왜 선물한다고 왜 물어봐? 아, 왜냐면은, 그게, 아, 그냥 줄게. 어, 고마워. 어, 그래? 고마워. 가지고 올게. 일단 먼저 내 차를, 음, 잠깐, 일단 내 차 타고 좀 가야겠군. 차차차차. 에야. 에이, 손이 미끄러졌네. 에차. 툭. 가자, 뭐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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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이제 곧 가지고 오겠지? 한 시간 뒤. 그나저나 얘는 왜 이렇게 안 오지? 띠로리로리로. 어, 전화 왔다. 여보세요? 야, 그거 내가 사실 뻥친 거고. 어. 어? 뻥친 거라고? 아니, 네가 나한테 차를 줄 리가 없지. <clears throat> 그리고 네 집을 내가 완전히 파괴해버렸어. 뭐? 뭐라고? 잠시 후. 뭐, 뭐야, 진짜잖아. 헐. 이 이 층 어디 갔어? 이 층 완전 날라갔네. 어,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던 이거, 이 보물, 청룡호 월도, 어, 있네. 다행이다. 휴. 삐. 우와, 나도 갖고 싶다. 저 포르쉐. 로리로리로리. 여보세요? 너 지금 뭐하니? 나 티비 보고 있어. 응, 끊어. 아니, 왜 전화한 건데? 그냥, 띠로. 헐. 이건 좀, 아니, 아닌 것 같은데. 그럼 안 줘. 너 거기서 뭐하냐? 응? 이 등칠기 쎄한 건 뭐, 뭐지? 아야. 으악. 내가 그 포르쉐 줄까? 진짜? 있어? 당연하지. 그럼 가져다 줄게. 응. 스이. 쉬. 쉥.
슈. 가져왔어. 자. 자, 이거야. 어때? 됐지? 이거 모형이잖아. 이거 모형이잖아. 어, 여기 날개만 뗐어. 비싸가지고 다른 거. 단 거는 품절 이래. 이거 모형이잖아. 움직이긴 해? 잇. 오, 탈 수 있잖아. 그럼 빠이빠이. 아, 그럼 달려봐. 오, 엑셀 있네. 뿌이. 어, 미안. 그러니까 꽉 잡고 있지. 가자! 히히, 가자. 냥. 냥, 액. 냥. 냥. 왜 그래? 어, 가자. 냥. 자. 냥냥냥냥. 냥. 뭐라고? 뭐 이상한 게 있다고? 어디? 없잖아. 왜 이상한 게 있다는 거야? 왜 거짓말 친 거야? 냥냥. 사실은 말이야. 내가 그냥 뻥친 거야. 뭐, 뻥쳤다고? 어? 진짜? 냥. 으, 왜 뻥을 치고 난리야? 에이, 일단 돌아가자.